자, 그 YBM에서 나온 기출 문제입니다. Ets 1000제 2고요. <clears throat> 6회 문제입니다. 네, 2018년 1월달 두 번째 시험인데요. 뭐 보통은 이제 딱 이 문제를 봤을 때는 아, 이거 정답 evaluate지 바로 바로 선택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해석을 해보면은요. 자, 월요일날 워크샵은 도움을 줄 것이다. 식당 그 주인들이 자신들의 능력을 평가하는데 도움을 줄 것이다. 어떤 능력이냐면은 효율적으로 채용하고 훈련시키고 그리고 유지하는, 직원들을 유지하는, retain이 동사로서 유지하다라는 뜻이죠. 네, 그런 능력을 평가하도록 하는데 도움을 줄 것이다. cover는 좀 아닐 것 같고요. 예, prepare는 이것도 왠지 될 것 같은데요. prepare를 만약에 정답으로 선택을 한다고 하면은 prepare for를 써줘야 됩니다. 목적어 재귀대명사가 생략된 prepare themselves for their ability, 예, 이렇게 되어 있는 건데요. 그렇죠. 그러니까 만약에 prepare 같은 경우 바로 이제 예, 목적어가 오는 경우에는 이제 뭐 일반적인 재료를 준비하다라고 할 때 쓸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뭐 행사를 준비하다라고 할 때도 뭐 쓸 수가 있는데요. 그때는 이제 prepare for를 써줍니다. 네, 좀 까다로운 문제가 될 것 같아요. C의 그 progress는 일단 이거 자동사라는 거 알아두세요. Progress나 proceed 동사 같은 경우는 진전하다, 나아가다라는 동사인데 예, 목적어를 바로 취할 수 없는 자동사라는 걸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evaluate가 정답입니다. 해설을 한번 교재 해설을 보니까요. 뭐 교재 해설은 그냥 단순히 나머지 동사는 의미상 문맥상 적절하지 않다. 그냥 그렇게만 그냥 넘어갔습니다. 근데 prepare는 의미로 따지면 될 수는 있지만 예, 그 어떤 능력을 준비하다라고 할 때는 그냥 prepare for를 써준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댓글에 그 prepare라고 하는 동사의 쓰임새에 대해서 그 맥밀란 사전 세 번째를 참고하시면은 좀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